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장을 앞둔 주부들의 관심사죠. 엽근채소와 양념채소의 십일월 가격 전망 전해드립니다. 먼저 엽근채소입니다. 김장철 배추와 무 출하량이 전년 대비 증가하면서 김장철 배추무 가격은 하락할 전망입니다. 또 잦은 비와 태풍으로 생산이 지연됐던 가을 배추가 기상 여건이 양호해지면서 작황이 호전됐고요. 평년보다 늦은 십일월에 본격 출하가 시작되면서 가을 배추 생산량은 전년보다는 증가하고 평년과는 비슷할 전망입니다. 무 역시 작황이 양호한 호남 지역의 본격 출하가 시작되면서 십일월 도매 가격은 전년 대비 하락하고 평년과는 비슷하겠습니다. 올가을 당근과 양배추의 생산량은 평년보다는 감소할 전망이고요. 도매 가격은 평년보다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김장의 맛을 더하는 양념채소의 십일월 전망입니다. 건고추와 양파는 생산량과 재고량 감소로 평년 대비 가격이 오를 전망이고요. 깐마늘과 대파 역시 생산량과 출하량 감소로 전년 대비 가격이 상승할 전망입니다. 양념 채소들의 생산 전망을 살펴보면 건고추의 올해 생산량은 평년보다 감소할 전망이고 이천이십일 년 마늘 재배 의향 면적은 전년 대비 줄어들고 양파는 전년 대비 증가할 전망입니다. 그렇다면 올해 김장, 여러분은 어떻게 할 계획이신가요? 김장 의향에 대한 소비자 조사 결과 올해 김장용 배추와 무 구입 의향은 작년보다는 감소했고 시판 김치 구입 의향은 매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김장 시기는 십일월 하순에서 십이월 상순에 하겠다는 의견이 절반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더욱 구체적인 정보는 농업관측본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채소 가격이 많이 올라서 올해 김장 걱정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농업관측이 전해드리는 가격 정보 참고하셔서 알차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농길라잡이 농업관측이었습니다.